국산 참기름 통 스툴, 가성비 스툴 5종 비교, 마켓비, 코멧, 플라스틱 라탄, 아이코닉, 앰보 스툴을 살펴보며 장단점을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마켓비 TOOPAK 원형 스툴로 공간에 따뜻함을 더하세요. 브라운 컬러가 포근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15,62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편안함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색상의 코멧 홈 회전 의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높이 조절과 보조 바퀴로 편리함을 더하고 48% 할인된 21,650원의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올리브 컬러의 플라스틱 라탄 접이식 스툴. 넉넉한 수납 공간과 튼튼함을 갖춘 이 스툴을 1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은 절호의 기회. 2위입니다. 아이코닉하우스 플레인 원목 패브릭 스툴. 베이지 색상이 편안한 휴식을 선물해요. 15,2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패브릭과 따뜻한 원목의 조화가 돋보이는 스툴입니다. 1위입니다. 마켓비 앰보 스툴, 그레이 색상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함으로 공간에 포인트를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